전화 끊어 임마. 나 지금 바빠.
아, 형, 형! 우리 지금 급해요. 연출 맡은 승재형이 교통사고를 당하는 바람에 도와주세요.
난 연극하고 발 끊었어. 더군다나 그놈의 연극반 일하면 입에서 신물이 난다. 누구야?
티비 스크린에 낯선 얼굴들, 초췌하고 지친 얼굴들이 들어있다. 그 얼굴들 소리내어 지환이를 부른다.
지환아,
연극반 반장이라니까요. 남현우!
사라져. 이건 환상이야. 내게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위기 상황이라니까요.
지환아, 공연 안 할 거야?
공연?
왜 형? 해주실 거죠? 극장 신청하고 공연 허가서 다 받아놨는데 여기서 그만둬요.
바리케이트가 무너졌어. 지금은 공연할 때가 아니야.
그래도 공연은 해야 되잖아. 관객은 어떡하고.
그럼요. 공연은 당연히 해야죠.
주희야.
현우라니까요, 형. 그럼 허락한 걸로 믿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화 끊는다. 지환 퍼뜩 정신이 들다.
야, 현우야, 전화 끊지 마. 현우야!
연락됐어? 해주겠대?
반승낙은 한 것 같은데 두고 봐야지.
그 형이 연출하는 거 싫어.
성태 하나로 됐어. 산투 깨지 말고 너 가만히 입 다물고 있어.
노땅들은 괜한 일에 무게를 잡아서 피곤하단 말이야. 지각한다고 야단치지, 스커트 짧다고 욕하질 않나. 아, 버릇없다고 인상 찌푸리지.
전화를 돌려주며 전화 잘 썼어. 나랑 약혼한 아저씨가 지금 이 동네로 오고 있는 중이래.
오지 말라 그래. 내가 책임진다니까.
남겨진 시간은 창창해. 다음에 부탁해. 깔깔거리며 떠난다.
저 기분 나쁜 여자 누구니? 형이랑 무슨 관계야? 둘이서 무슨 얘기했어?
애들 기다리겠다. 가자.
둘이 어떤 관계냐니까.
야야, 나 좀 그만 간섭해. 아주 귀찮아 죽겠어.
형!
공연 한 달 남았는데 연출 구하다 시간 다 보낼래? 게다가 추천한 승재형 얼굴도 있고 고맙잖아. 다리가 그 지경이 됐는데 후배들이라고 걱정해주고.
암튼 난 반대야.
너 하나 때문에 공연 포기해? 다른 사람들은 다 동의했어.
누가 동의를 해? 우리 학번은 다 반대야.
아, 이런 제일에.
아휴, 어떤 사람인지 만나보기나 하자. 만약 아니다 싶으면 내가 책임지고 차버릴게.
일단 만나면 끝장이지 뭐. 두 눈 부릅뜨고 윽박 지르는데. 형이 마음에 안 들어요. 가, 작업 같이 안 할래요. 그 소리가 나오겠냐? 춤이나 추자고요.
그래, 춤이나 추자. 춤 안 추면 우리가 할 게 뭐 있냐. 춤이라도 춰야 혈기가 풀어지지. 아, 사일구 세대와 광주 세대는 살맛이 났을 거야. 거리로 뛰쳐나갈 일이 있고 올 일이 있었으니까. 도대체 아직도 혈기 넘치는 선배들한테 스트레스나 받는 이 세기말의 봄. 우리 대관절 무엇으로 투쟁할 것인가?
리듬 and 댄스로.
멀리서 페퍼포그의 소리가 들려온다. 점점 더 가까워진다. 지화를 제외한 과거의 친구들은 수세에 몰린 듯 방어 자세를 취하며 서서히 뒷걸음질 친다.
갑자기 왜들 이래?
잊어버리고 있었어. 우린 바빠.
모두 어딜 가는 거야?
동쪽에서 소리가 들린다. 많다. 적들이 아주 많아.
서쪽에서 냄새가 난다. 맵다. 아주 매워.
무슨 일이 생긴 거야?
남쪽에서 바리케이트가 무너졌다. 위험해. 아주 위험해.
북쪽 하늘이 화염에 휩싸였다. 크다. 아주 커.
아직도 싸움 중이야? 아직도 싸움이 끝나지 않았어?
대우에서 이탈하지 마. 상대방의 팔짱을 단단히 껴.
연극은! 연극은 안 할 거야?
연극? 아, 그래. 연극.
흔들리지 마. 지금은 싸워야 할 시간이야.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적과의 싸움. 지금은 우리 모두 싸워야 할 시간이야.
그럼 연극은 언제 할 거야? 관객들이 기다리잖아.
나중에 세상이 좋아지거든.
주희 커튼을 닫다가 멈칫 지화를 보곤 사라진다.
주희야, 가지 마! 가면 안 돼!
그저 간단한 테스트예요. 저희가 형에 대해서 너무 모르잖아요.
합리적으로 해결해야죠. 맞지 않는 사람하고 작업할 생각은 없어요.
난 너희 선배야.
그거 되게 따지네. 싫으면 관두셔.
좋아, 시작하자. 물어봐.
취할 정도로 마시나요?
항상 그런 건 아니고 간혹.
취해서 병 깨고 싸워본 적 있어요?
글쎄, 옛날에는 몇 번? 아니, 여러 번.
맞는 쪽이에요? 때린 쪽이에요?
어느 쪽일 것 같니?
묻지 마세요. 형은 대답만 하는 거예요.
왕가위 영화의 특성은?
화면은 빠르고 말은 느리다.
의미를 붙이자면?
세상은 정신없이 돌아가더라도 생각은 천천히 하라는 거겠지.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수입 불가 판정에 대한 입장은?
뭐? 부에노스아이레스? 아, 그 영화?
왜 아직도 미혼이에요? 혼전 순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정지. 아, 잠깐만 정지. 왜 이렇게 바빠? 대답할 기회를 줘야지. 내 말을 듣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오 초 안에 대답하라고 했잖아요.
생각할 시간도 없이 총알처럼 묻는데 뭘 대답해?
바로 그거예요. 우리 있는 그대로의 형을 알고 싶지 형이 뭘 생각하고 보여주고 싶은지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요. 머리 복잡하게 생각해서 기억하고 덧붙이고 빼고 꾸민 모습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형을 보고 싶다고요.
그래, 알겠어. 계속해.
이후 지환의 대답은 경쾌해지되 무성의해진다.
에이치오티의 최근 히트곡을 불러봐요.
요새 노랜 몰라.
서태지와 아이들의 대표작 세 개?
교실이 돼요? 다른 건 몰라?
팀을 해체한 이유는?
걔들 해체했니?
아니, 넘어가자. 맥주와 어울리는 안주 세 가지?
그것도 질문이냐.
아, 이거 왜 이래? 음식을 보면 그 사람의 성품을 안댔어.
오징어, 감자, 두부찌개.
재호야, 분석해봐.
음, 음, 서민적 취향에 두부찌개 찾는 걸 보니 성격도 담백하고 둥글둥글하겠다.
두 재호 형은 빠져. 도움이 안 된다니까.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
대답하기 싫어.
첫 경험은 몇 살에 했어요?
재수 시절. 장소도 가르쳐줄까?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이에요, 불찬성이에요?
찬성.
형 동생이 동성애자라면 어쩔 거예요?
인정하겠지 뭐.
형을 좋아하는 남자가 키스하자 그러면?
해보자 그러겠지 뭐.
지금 나랑 해볼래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아, 이 새끼들이 징그럽게. 너희들 계속 까불래?
야, 다들 봤지? 여태까지의 답변이 솔직하지 못했다는 증거야.
형, 저희 솔직한 답변을 원해요. 성의 없게 대답하고 적당히 농치지 마세요. 애들 취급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빠요.
이제 다 끝났냐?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이에요, 불찬성이에요?
너 호구냐? 그 문제 왜 이렇게 집착해?
예.
뭐라고?
도, 동성애자라고요. 그러니 소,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불찬성.
왜요?
정상이 아닌 것 같아서 싫어.
드, 들었지? 나 반대야. 저, 절대 반대야.
이래도 시침이 떼겠어? 좋아, 따라와. 내가 직접 확인시켜줄 테니까.
아, 이 친구가 살아서 이 동네 떠날 생각이 없나 보네.
쇠파이프를 든 두 명의 남자가 지환의 주위로 어슬렁거리며 온다.
봤어? 까불지 말고 꺼져. 오늘 한 건 건지고 싶은 모양인데 사람 잘못 봤어. 이런 장난은 아마추어한테나 가서 써먹어. 괜히 프로 건드렸다가 큰 코 다칠 수가 있어.
지폐를 쥐어주며.
좋은 게 좋은 거잖아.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오래 살고 싶으면 이 정도에서 조용히 물러나.
여기서 무얼 하고 있니?
바닥이 시원하다.
네 이마로 피가 흐른다.
자고 싶어.
이곳은 어디야?
어디지? 어디더라? 나 졸려.
들리니? 음악 소리야. 춤추고 싶어.
아, 그래. 기억난다. 사람들이 마시고 춤추고 있었어.
넌 여기서 무얼 하고 있니?
찾아다니고 있었어.
누굴?
잘래.
무얼 찾고 있었는데 찾긴 찾았어?
재미있다. 사람들이 마시고 흔들고 웃고 있어. 이곳이 어디야?
소돔의 왕국.
여기가 마음에 들어.
네가 올 때가 아니야.
내려가 볼래. 이곳이 마음에 들어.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리고 싶어. 마시고 흔들고 마시고 흔들고.
뛰어내려간다.
안 돼, 안 돼, 주희야.
비틀대며 일어난다.
아,
지환을 보다 다시 깡총거리며 뛰어내려가 스탠더 위로 올라간다.
오늘의 스페셜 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주희 웃으며 바텐더의 장단에 맞춰 선정적인 춤을 춘다.
특별 세일, 염가 세일, 십 년 묵은 홍어젓 묵히고 삭혀서 군맛 나는 홍어젓, 톡 쏘고 깔깔한 맛, 아리아리 아린맛, 술자리도 잠자리도 만사 오케이, 만사 오케이. 경매, 경매, 경매를 시작합니다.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오십만 원.
내가, 내가 사겠어. 다른 사람도 아무도 못 사. 십만 원, 백만 원!
낙찰, 낙찰, 이천만 원 낙찰. 오늘의 상품 완전 매진 품절, 품절, 완전 품절.
가면을 벗는다. 승태가 웃고 서 있다.